제가 사도행전 제이십 장 삼십이 절로부터 삼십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제가 읽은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면서 밀레도에서 삼 년이나 오랫동안 섬겼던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을 초청하여 오게 해서 강론한 마지막 설교입니다. 그리고 또 이 설교의 결론 부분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 말씀부터 시작된 이 사도 바울의 이 고별 속에서 사도 바울은 세 가지를 부탁했습니다. 눈물과 인내로 목회한 것을 회상하며, 둘째로 이단에 속지 말고 주님의 피로 세운 주님의 교회를 열심히 섬길 것을 부탁한 후 미래에 대한 부탁으로 결론을 맺었습니다. 이 미래의 부탁에서 바른 교회 되는 것으로 그치지 말고 예수님 정신이 있는 교회, 주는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의 크신 축복을 받는 교회, 교인 될 것을 그는 부탁하였습니다. 성도님과 저는 왜 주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지를, 받는 것과 주는 것에 어떤 결과가 있는지를 성령님의 은혜로 살펴보시고 은혜를 받으셔서 우리들도 남은 생에 주는 교회, 주는 교인, 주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축복이 넘침을 체험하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먼저 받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님께서는 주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전도나가는 제자들에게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받았으니 거저주라 하셨습니다. 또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삼십팔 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는 자에게 더 주십니다. 주는 자에게 넘치도록 안겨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오 절 말씀에서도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정신은 주시는 것, 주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은 주님의 귀하신 살과 피를 받을 자격도 없는 우리에게 다 주셨습니다. 쉽게 구원하신 것이 아니요, 십자가에서 그의 몸과 피를 다 희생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주는 자들입니다. 섬기면서 사랑을 주고 수고하여 복음을 거저 주는 자들입니다. 경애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흔쾌히 주는 자들이 되십시다. 받기만 하면 무능해집니다. 받는 그 순간에는 노력 없이 필요한 것이 쉽게 채워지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기쁘지만 그것이 사람의 발전을 저해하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유씨엘에이의 한 흑인 교수가 현재의 미국의 사회보장제도가 가령 자녀가 여럿이면 생활비를 정부로 받는 제도 같은 거, 이런 그 제도가, 사회보장제도가 흑인들의 발전을 저해하고 다시 노예화한다고 엘에이 타임즈에 기고한 일이 있었습니다. 많은 아메리칸 인디언들은 미국 정부가 주는 welfare로 살며 일하지 않아 아무 기술도 없고 술 중독, 마약 중독으로 발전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아무 능력 없는 사람으로 전락되고 마는 것입니다. 민주당 출신인 케네디 대통령 때 복지제도는 폭넓게 시행되었는데 이 복지정책이 오히려 일할 수 있는 젊은 사람들을 일하지 않는 무능력한 사람으로 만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요르단 사이에 있는 천이십 제곱킬로미터의 큰 바다가 있습니다. 이 바다는 북으로부터 요단강물이 흘러들지만 나가는 곳이 없습니다. 물을 받기만 하는 이 바다는 아름다운 바다가 되지 못하고 오히려 물고기 한 마리 살 수 없는 염분의 바다로 문자 그대로 사해, 죽은 바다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받기만 하는 곳에는 살아서 움직이는 생동의 역사가 일어나지 못합니다.
받는 자들은 바른 판단력을 갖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 사람에게 있어서 분별력, 어디가 선이고 어디가 악인가 하는 이 분별력, 판단력이 매우 중요한데 이 바른 판단력을 갖지 못하게 됩니다. 공직자가 뇌물을 받으면 그 마음이 흐려집니다. 신문이나 티비에 보면 받지 않을 것을 받아 일생에 큰 오점을 남기는 그동안 쌓아온 지위, 명예, 부를 한순간에 잃어버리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사람이 받기만 하면 자기 인격을 형성하지 못하고 비굴한 사람이 됩니다. 돈 몇 푼 받으려고, 받으려고 비굴하게 구는 사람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받는 것은 순간적으로는 기쁠지 몰라도 사람을 무능해지고 인격을 무너뜨리고 의의 길 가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받는 자들보다는 주는 자들이 되십시다. 둘째로 주는 것이 복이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십시다. 주는 것이 복이 있다는 말씀은 역설적입니다. 복음은 역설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셨습니다. 부요가 복이 있다는 이 세상의 이치에 있어서 그것은 역설이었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셨습니다. 웃는 자가 복을 받은 자로 보는 이 세상의 기준에서는 그것은 역설이었습니다. 핍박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하신 것은 완전히 역설에 속합니다. 그러나 역설적이지만 분명히 실제의 말씀이 되고 분명히 나타나고야 마는 것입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는 말씀은 역설의 복음이지만은 실제에 있어서는 놀라웠게 그 결과가 나타난 것입니다. 주는 생활을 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아브라함과 그의 조카 롯이 갈라질 때 아브라함은 그의 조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롯은 여호와의 물된 동산 같은 소돔과 고모라 땅을 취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아브라함은 준 사람이고 조카 롯은 받은 사람입니다. 과연 누가 잘 되었습니까? 기름진 땅을 조카에게 준 아브라함은 그 후에 크게 축복을 받아 창대해졌지만은 귀한 것을 받은 로는, 롯은 아내를 잃고 모든 재산을 잃고 목숨만 겨우 빠져나오는 불쌍한 신세가 되었던 것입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말씀에 나오는 사르밧 과부는 크게 흉년들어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었으나 그것으로 작은 떡 하나를 만들어 달라는 엘리야 선지자의 부탁을 받고 작은 떡 하나를 만들어 주었을 때 하나님께서 지면에 비를 내리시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와 그 병의 기름이 마르지 아니하고 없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생명을 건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주는 생활에는 하나님의 이적이 일어납니다. 제가 노회 생활을 좀 오랫동안 해보았는데요. 교회를 개척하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노회 상회비를 정성껏 바치는 목사님들은요. 아, 이렇게 어려우면서 그 상회비를 바치는가 한 목사님들 보면 그 후에 보면 반드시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민 오셔서 힘들고 어렵지만 믿음으로 교회 중심적인 생활하는 사람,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종을 섬기는 사람들은 일어나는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줄 때에 기쁨이 오고 감화, 감동의 역사가 있습니다. 한국의 어느 목사님의 간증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목사님이 젊어서 전라북도 고부라는 곳에서 전도사로 일했는데 청년 한 분이 방학되면, 방학이 되면 이제 내려와서 전도사님을 돕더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뜸했는데 어느 날 그 청년에게서 편지가 왔습니다. 그 청년은 월남전에 참가하고 있었고 월남전에서 받는 월급을 매월 송금해 주었습니다. 사선을 넘어 받는 월급에서 벌어진 헌금이라서 그는 특별히 귀하게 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송금을 모아 교회의 종탑을 세웠다고 합니다. 어느 날 헌금과 함께 또 편지가 왔습니다. 목사님, 저는 심령의 매임을 받아 부모님께서 반대하신 월남에 왔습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 여기에서 무슨 일을 만날런지 알 수 없습니다. 언제나 죽음이 가까이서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저에게 임마누엘의 확신을 주셨고 또 저에게 큰 위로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헌금을 주님의 몸전교회에 보내는 것이고 그것이 저의 유일한 큰 기쁨이 되고 있습니다. 그때 그 목사님이 그가 왜 월남에 갔는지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가난한 시골 교회를 돕기 위해 간 것이었습니다. 이 젊은 전도사님은 편지를 보면서 울고 또 울었습니다. 그리고 새벽마다 종을 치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눈물이 비오듯 쏟아지면서 주님께서 눈물을 흘리시는 환상이 머리에 그려졌습니다. 그때 그 전도사님은 종주를 놓고 땅에 엎드려 이렇게 울부짖었습니다. 주님은 왜 우시나이까? 그때 이런 응답이 왔습니다. 내 종아, 내가 네 안에서 운다. 주님께서 울어주시는 것을 그는 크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주님의 영이, 성령님이 신령 깊은 곳에서 눈물을 흘리시게 하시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의 귀한 것을 몸을 드릴 때 예수님께서는 감화, 감동, 기쁨을 주십니다. 성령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는 경애하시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바치는 생활, 주는 생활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 몸까지 주셨는데, 그 거룩한 몸까지 주셨는데 이제는 우리의 순서입니다. 이 땅에 왔다가 받은 것을 하나님께 바치고 가십시다. 진정한 부자는 많이 모은 사람이 아니라 모은 것을 좋은 곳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고 간 자가 진정된 부자, 영원한 부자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나는 물질이 넉넉지 못해서 쓰지 못한다고 여력이 없다고 말합니다. 물론 쌀독에서 인심이 난다고 여유가 있으면 더 좋지만 물질의 여유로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헌금의 액수만 보시지 않으셨습니다. 믿음과 환경과 마음을 먼저 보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하는지를 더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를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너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히브리인의 가장 작은 화폐 두 렙돈, 이 로마 화폐로 말하면 로마 화폐의 가장 작은 화폐 한 고, 고드란트밖에 안 되는 작은 도지, 돈이지만은 겨우 가지고 있는 두 렙돈을 하나님께 믿음으로 바칠 때 예수님의 마음에 들게 되었던 겁니다. 제가 잘 아는 어느 교수는 엘에이 일가, 범원 일가에 있는 국제개혁 신학교 건물 앞에서 누워있는 홈리스인 사람에게 가서 가끔 묻습니다. 내가 지금 당신에게 조그만 돈을 준다면 당신은 담배도 술도 사지 않고 빵을 사서 저녁을 먹겠는가 물어봅니다. 그러고 나서 빵을 사서 먹겠다 그러면 이제 작은 돈을 주는데, 예, 뭐 많이 못 줍니다. 일 불에서 한 오 불 정도 주는데, 그러면 그 홈리스 피플도 좋아하지만 그 준 교수는 매우 좋아합니다. 작은 돈으로 저녁 한 끼를 대접했다고 기뻐합니다. 큰 돈 없이도 큰 계획 없이도 주는 자의 반열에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돈 가지고만 주는 자가 되는 것 아닙니다. 엘에이에서 목회하시는 박종대 목사님의 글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박 목사님은 오래전에 사이프러스 어느 한인 교회에서 경제적이, 경제적으로 교회 사정이 어려워 교회 건축을 위하여 인력 봉사자를 구한다는 광고를 보고 그 교회에다가 페인트 봉사를 하겠다고 하여 오라고 한 날에 가보니까 미국 사람 한 분이 이미 작업복을 입고 와 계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은 페인트 스프레이 머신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단번에 그 사람이 페인트의 기술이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박 목사님은 그분의 헬퍼로 하기로 하고 교회를 페인트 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은 전심도 그 한인교회에 신세를 지지 아니하려고 혼자 해결하고 열심히 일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목사, 이 목사님이었는데 이 리버사이드에서 제일 큰 교회인 Magnolia Baptist Church에 약 한 이천 명 모이는 큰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분을 만났는데 이분은 텍사스에서 알비를 끌고 와서 교회 주차장에 파킹하고 스스로 밥을 해 먹으면서 목수일을 약 한 달 동안 교회를 위하여 해주고 가시는 분을 만났다고 합니다. 각박한 세상이지만은 예수님의 사랑의 정신을 가지고 이름도 빛도 없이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봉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는 경애하는 성도님, 우리도 이 반열에 서십시다. 예수님께서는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우리에게도 은혜와 사랑, 그 거룩한 몸까지, 하나님이신 거룩한 몸까지, 죄는 티끌도 없는 그 거룩한 몸까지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제는 우리의 순서인 것입니다. 하나님 은혜에 간구하여 받은 것을 조금이라도 바치고 가십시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 위하여 주님께 받은 사랑, 복음을 바쳐서 주는 신자가 되셔서 후이 대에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후손 대대까지 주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